인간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니들이 처음 시작부터 틀렸기 때문에 경제학이 안 맞는 거다.
음.
예. 거의 이렇게 챌린지하면서, 어, 이 책이 <laughs> 예, 파란을 일으킨 거죠.
제 안에 동일한 개체에 시스템 원도 돌아가고 시스템 투도 돌아가는 거죠. 내 안에 내가 두 개나 있는 거예요.
음, 음.
<laughs> 그래서 그 두 개 중에 뭐가 튀어나오느냐에 따라서 판단도 다르고 의사결정도 다르고, 그죠?
네. 음, 음.
행동하는 방식도 다르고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 시스템 원, 투를 설명하기에 가장 좋은 말은 이 책에는 등장인물이 두 명 있습니다. 한 명은 고삐 풀린 충동에 휘둘리는 시스템 원이라는 아이가 있고요. 그리고 논리적으로 생각을 할 줄 아는 시스템 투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여기서 재미난 부분은 시스템 원이 사실은 주인공이고 시스템 투는 자신은 스스로 영웅이라고 믿고 싶지만 어, 시스템 원에 밀려서 조연의 역할을 하는 거에 불과하다.
저는 특히 이제 재밌었던 게 그, 왜 그러면 그 사실 딱 봐도 감정적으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이성적으로 움직이는 게 개체로서의 나한테 도움이 될 거 아니에요. 생존이라든지 아니면 발전에 당연히 도움이 되는데 왜 우리는 그 도움이 되는 시스템을 굳이 내부에 있는 그 시스템을 마다하고 감정에 휩쓸리는 쪽으로 자꾸 반응하는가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 책에. 거기에 제가 제일 재밌었던 거는 그 이성과 논리로 무장한 시스템 투인가요?
네.
투를 활용하려면 뇌의 에너지가 <laughs> 많이 들기 때문에 <laughs> 그냥 자연적으로 에너지가 덜 드는 예, 뭐 시스템 원을 활용하는 얘기가 있어요.
네.
근데 너무 맞는 거지.
그 시스템 투를 제대로 써야 되는 상황에서 시스템 원이 침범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랬을 때 이제 뭔가 이제 그 인지적으로 착각이 일어나고 오류가 일어나는.
여기 표현이 너무 재밌어요. 시스템 투가 나서야 하는데 게을러서 늦장을 부리고 있는 거예요. 시스템 투는 그 부하가 많이 걸리는 기계처럼 구동하는데 시간이 걸리나 봐요.
<laughs> 네. 부팅하는데 오래 걸려.
부팅하는데 오래 걸리고 있는, 있는데 시스템 원이
어. 근데 부팅을 얘가 해, 하고 있는데 시스템 원이 야 비켜 내가 그냥 할게 그러면서 이제 어, 그렇다고 시스템 투고 시스템 원이면 이제 시스템 원이 아우.
그렇게, 그렇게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미 의사결정을 해버리는 경우.
네. 이 책은 한마디로 그래서 말하면 시스템 원과 투의 엇박자로 생기는 그 수많은 오류들을 실험을 통해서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그것을 예시로 찬찬하게 잘 설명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시스템 원은 왜 불완전할 수밖에 없는가? 그거를 또 이 책에서 되게 잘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음, 음.
판단을 할 때 너무나 많은 정보를 일단 시각적인 거에 의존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각적인 거가 불러일으키는 착각 자체가 너무 커서, 예, 그 이유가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 이유는 어, 인간의 뇌 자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게으른 그런 습성이 있고, 약간 이렇게 스스로, 어, 그거를 편안함을 계속 쫓고 편안하면 좋은 거야 이렇게 굉장히 단순화시켜서 의사결정을 하는.